안녕하세요. 골프하는 남민우 남프로입니다. 더 이상 골프 실력이 늘지 않는 여러분을 위한 레슨, 오늘의 주제는 효율적인 연습 방법입니다. 많은 분들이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다 보면 이렇게 7번 아이언이나 드라이버, 이렇게 내가 치려고 하는 클럽을 한두 개 정도만 가지고 1시간 동안 연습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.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 내가 필드에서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. 필드에서는 다양한 환경에 바로바로 적응을 할 수 있는 연습이 되어야 하는데요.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선 연습장에서는 7번 아이언으로 두세 개를 연습을 하셨다면 바로 드라이버로 또 두세 개를 연습을 해보시고, 드라이버를 연습했다면 바로 또 짧은 클럽으로 두세 개를 연습을 해보시는 건데, 이때 중요한 점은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, 목표를 두세 개를 칠 때 동안 계속 방향을 바꿔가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계속 다양한 환경에 바로바로 적응할 수 있는 연습을 연습장에서 하셔야 필드에서도 바로 적응해서 더 쉽게 또 재밌는 골프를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. 연습장에서 매일 같은 샷만 반복하지 마시고 다양한 샷을 다양한 클럽으로 연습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골프하는 남민우 남프로였습니다.